자, 이어서 바른경제 순서로 어, 이어지겠습니다. 아, 바른 시각으로 보는 바른경제 시간인데요. 한남대 글로벌 아이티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가져오신 주제가 최저임금입니다. 이거 우리 사회의 가장 논쟁적인 지금 이슈가 됐어요.
네.
최저임금. 어, 근데 이 최저임금에 대해서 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또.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최저임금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항을 좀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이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결정이 된 거잖아요.
예. 올해 이천십팔 년 최저시급이 칠천오백삼십 원이었으니까 시간당 약 십 점 구 퍼센트 오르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는 최저시급 기준 월급이 이제 백오십칠만 원 선이었는데 이게 이천십구 년에는 백칠십사만 원으로 월 한 백십칠만 천삼백팔십 원이 증가해서 연으로 따지면 한 이백오만 원 정도가 오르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이거 저 최저임금 인상분 십 점 구 퍼센트 이 부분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또 해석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산출이 됐는지 그 산출 근거에 대한 또 얘기들도 지금 분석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이게 산출 근거가 해마다 약간씩 변하고 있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는 노동연구원이 이제 산출한 임금 인상, 인상, 그러니까 예상치 한 삼 점 팔 퍼센트 포인트가 그 들어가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소득 분배 개선분이라고 그래서 그 평균 임금의 에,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협상 배려분이라 해서 일 점 이 퍼센트, 이건 완전히 이제 정치적으로 결정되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최저임금에 올해 이제 상여금이나 복리후생비가 이렇게 포함이 되는 그 효과 때문에, 아, 최저임금 인상이 이제 상쇄된다, 그런 노동계의 이제 그 의견을 무마하기 위해서 이제 약 일 퍼센트 보전분이, 예, 감안된 겁니다. 그래서 전부 십 점 구 퍼센트가 인상된 거죠.
아하. 이 총액으로 그냥 십 점 구 퍼센트 올리겠다라는 것이 아니고, 예, 각각 개별적인 여러 가지 항목에 대한 이 조정이, 어, 합산이 돼서, 예, 이렇게 돼서 십 점 구 퍼센트가 상승한 거군요.
그렇죠. 예, 일어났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최저임금 인상 얘기 나오면 당장의 최저임금 때문에 우리 경제가 지금 어려워졌다, 뭐 고용이 침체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마치 이 경제의 어려움의 주범이 최저임금인 것처럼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듯한 그런 분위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기사들이 이제 칠월, 팔월 달에 특히 많이 나왔는데요.
예.
그러니까 제일보에서 나온 한 기자, 그러니까 기사를 예를 들면은 그 제목부터가 되게 좀, 아, 그 자극적입니다.
예.
이십육 년 차 중소기업의 눈물, 최저임금 인상 소식에 폐업을 결정했다.
아하.
그래서 기사 내용은 뭐 경북 영천에 있는 어떤 제조회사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최저임금이 급격히 올랐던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적자나 다름없는 상황이 됐고, 그래서 대표는 결국, 아, 십 점 이, 이천십구 년에 임금이 십 점 구 퍼센트나 인상되면은 공장을 처분하기로 결정을 했다.
음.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기사를 이렇게 자세히 읽어보니까는 이건 너무 왜곡을 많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 직원 수가 여섯 명이더라고요.
음. 예.
그러면 연간 인건비가 일억 팔천을 지금 지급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사실 최저임금이라는 게 임금 인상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의 최저임금만 올라가는 거지 전체 그 직원 인건비가 올라가는 게 아닌데 이 기자는 마치 아, 전체 인건비가 상승한 것처럼 해가지고 일 년에 약 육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어서 어, 이 회사가 상당히 부담이 된다 이렇게 했는데 가만히 제가 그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실제 최저임금 해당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음.
<laughs> 그럼 한 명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인, 인상분이 한 이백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근데 그 회사가 망하는 게 그렇게 뭐 최저임금 올라갔다고 망한다는 한 가지 요인으로 해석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고 이런 왜곡 기사에 우리 시청자들이 좀 이렇게 오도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어, 더군다나 이제 최저임금 인상 탓에 일자리가 타격을 지금 받고 있다. 고용 쇼크다. 고용 참사다. 이런 얘기들 뭐 지금 야당을 중심으로 해서 또 보수 언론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문제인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네. 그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일자리가 타격을 입었다면은 사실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가 폐업을 하거나 고용을 줄일 것이고 고용이 없는 자영업자는 오히려 늘어나야 정상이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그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는 오히려 늘어나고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는 줄어드는 추세가 이천십사 년부터, 그러니까 현 정부가 들어서기 전부터 계속되고 있고, 어, 이게 만약에 최저임금 때문에 어떤 쇼크가 있어서 문제가 생긴다면 이게 정반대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과거 추세대로 지금 지-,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산업별 취업자 수 증감률 추이를 봐도 취업자 수 기준 삼 대 산업이 이제 제조업, 도소매업, 숙박, 음식업인데 실제 전체 수는 줄고 있죠.
예.
근데 이 추세 역시 최저임금 실시 이전에 박근혜 정부 때부터 지속되고 있는 현상이고요. 특히 뭐 최저임금으로 인한, 아, 특별한 지금 통계상의 변화는 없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어떤 경제적 현상을 어떤 단위 기간을 딱 나눠서 그 기간만을 놓고 분석하는 거는 참 위험한 분석이잖아요.
그렇죠. 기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이 경제라는 것은 전체적인 흐름 그리고 어, 기조 이런 걸 봐야 이제 전체적인 상황에서의 분석이 가능할 텐데 그렇다면 이제 최저임금 인상 이전부터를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최저임금 인상 이전에도 취업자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었다. 뭐 이런 또 조사 결과가 있, 어, 있는 것 같아요.
예, 만일에 최저임금이 인상되면서 취업률에 영향을 미친 게 맞다면은 특히 이제 그 최저임금이 적용되는 이십 대와 육십 대 고용이 많이 줄어야 되거든요.
예. 음.
근데 통계에 보면은 이십 대, 육십 대 고용은 오히려 늘어난 걸로 지금 통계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최저임금 때문에 일자리가 타격받았다는 보도는 왜곡됐다고 볼 수밖에 없죠.
예. 그러면 어떤 이유로 이 취업자 수 증가폭이 감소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취업자 증가폭이 크게 줄어든 거는 그 신규 유입 경제활동 인구가 감소했기 때문인데요.
예.
그러니까 경제활동 인구라는 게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인구 가운데에서 경제활동에 참여 의사가 있는 인구를 말하는데 십오 세 이상 인구가 올해 급감을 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신규 유입 인원수가 줄어든 거죠. 그래서, 어, 지난해 오월의 경우에 이제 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천십육 년 동월 대비 삼십사만 명이나 증가한 반면에 올해는 이십삼만 명으로 십만 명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신규 유입 인원수가 줄기 때문에 취업자 수 증가폭은 당연히 줄어드는 것이죠.
음흠. 그렇죠. 예. 이,
그러니까 이건 인구구조 변화에 의한 것이지, 아, 최저임금 때문에 영향은 아닌데 그거를 엉뚱한 데 이유를 붙이고 있는 것이죠.
예.
<laughs>
분석 자체가 좀 잘못됐다 이렇게 봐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인구가 줄면 당연히 뭐 취업자 수도 줄어드는 것은 그건 뭐 당연한 이치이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최저임금이 만약에 오르게 되면 일반적으로 뭐 임금이 오르면은 어, 저 이 고용주들은 어, 사람을 자른다 뭐 이렇게 어, 뭐 얘기를 한다는데 실제로 현장에서도 그런 일들이 벌어질까요?
그렇게 뉴스를 하면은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실제 이제 노동연구원이 몇 년간 그 통계를 조사해 봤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이 인상될 때 일반적으로 사업주는 종사자를 줄이기에 앞서서 다른 대응 방법을 되게 모색하게 됩니다.
음.
왜냐하면 종사자를 줄인다는 거는 그 사업의 근본적 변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 제품의 가격을 올린다든지 종사자 그 수당을 좀 줄인다든지 아니면은 근로시간을 단축하는 뭐 사례, 예를 들어서 뭐 이마트가 그런 사례가 있거든요.
예.
사십 시간에서 주 삼십오 시간을 줄이는 이런 사례들이 있듯이, 아, 이 최저임금이 늘었다고 해가지고 바로 종업원 수를 줄이는 사례는 별로 찾아볼 수가 없고, 아, 이제 제조업에서는 약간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만 일반 뭐 서비스업이나 다른 직종에서는 그런 사례가 별로 안 나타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제 이 최저임금 인상의 목적이라는 거, 목적은 소득 격차를 완화해서 분배 정의를 실현하겠다라는 것이 이 정부의 기조이고, 그게 이제 소득주도, 어, 소득주도 성장의 하나의, 어, 이 정책의 일환이잖아요.
네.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 실제로 최저임금 인상이 소득 분배 개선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 최저임금 인상으로 이제 문을 닫았다고 하는 뭐 뉴스가 나오는데 그것도 사실은 왜곡 보도인 것이 많이 밝혀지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았다. 뭐 이렇게 심지어는 뭐 그 편의점들이 뭐 아, 자기네들이 폐업을 하겠다 이런 일을 하다가 이제 막상 정부가 강하게 밀고 나가니까는 아, 그 뒤로 물러선 경우들이 있는 것처럼 아, 이게 영향을 어디서 받는지가 지금 사실 명확하게 밝히기는 쉽지 않습니다.
음. 예.
단기간에.
에, 그래서 그 오히려 소득이 그 증가했다는 그런, 아, 통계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최저임금 인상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근로자, 근로자 가구의 소득이 올해 이제 크게 증가한 건 사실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건 이제 최저임금 인상 효과로 보겠다는 게 이제 정부의 입장이고요.
예.
이천십칠 년 이전 통계에 비해서 저소득층의 표본이 크게 늘었는데도 불구하고 전년 동기 조사 결과 비교했을 때 구 점 이 퍼센트 이제 증가한 수준이라는 거는 근로자 가구의 월평균 소득이 전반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크게 증가했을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년의 근로자의 그 가구 소득 증가율이 근로자 가구보다 비슷하거나 소폭 높은 추세로 보여 나왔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근로자 가구의 소득 증가율이 월등히 높게 나온 것은 이건 최저임금 효과가 분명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효과 분석은 좀 더 장기적인 시간 그 부분을 어, 우리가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검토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자, 오늘은 바른경제 한남대 글로벌 아이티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 최저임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